안녕하세요. 어, AI Edge Computing을 어, 소개할 마인즈랩 스마트엑스 부서 김지혁입니다. 어, Edge Computing이란 데이터 소스와 가까운 곳에서 컴퓨팅을 수행한 것입니다. 그거는 카메라나 에어컨, 스마트폰에서 어, 그런 컴퓨팅을 수행한 것인데요. 왼쪽의 클라우드 컴퓨팅에서 기존의 어, 각종 IoT 데이터들이 뭐 데이터 센터의 서버로 집중, 어, 전송 집중돼서 거기서 다 처리하던 것을 어, Edge computing에서는 각종 IoT 기기와 연결된 어, 조그만 장치에서 처리를 하고 결과들만 전송하게 됩니다. 그럼 데이터의 연산과 처리를 분산시킬 수 있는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럼 왜 어, 클라우드 컴퓨팅에서 edge computing으로 전환을 해야 되는지 어, 그런 것도 한번 보, 보면은 클라우드 컴퓨팅의 문제점은 어, 서버 한 대당 팔천만 원에서 이억 원 가까이 하는 비싼 장비, 그다음에 어, 영상이나 어, 이미지 같은 데이터 원본이 그대로 전송되기 때문에 어, 높은 어, 네트워크 대역대가 필요하고, 그다음에 네트워크 병목 문제, 그다음에 데이터 전송 시간 지연 그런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어, 이미지나 영상 원본이 그대로 서버에 집중되기 때문에 그 개인정보 보호 같은 이슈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서버가 마비되면 그 연결된 모든 IoT 데이터를 처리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럼 edge computing으로 전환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어, 현재 엣지, 어, AI 처리할 수 있는 엣지는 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 어, 서버 대, 그, 그리고 어, 서버 대비 한 십, 아, 이분의 일 정도의 성능을 나타냅니다. 가격은 십분의 일 정도인데 성능은 이분의 일 정도고, 그 다음에 충분히 어떤 뭐 이- 영상이나 이미지 인식 같은 것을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떤 데이터, 모든 데이터들이 각 어, 엣지 컴퓨터에서 처리되고 결과만 전송되기 때문에 어, 높은 데이터, 네트워크 데이터가 필요 없고, 그래서 뭐 전송 시간도 단축되고 뭐 어떤 지연이나 그런 것도 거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슈, 뭐 개인정보, 어떤 뭐 사람 얼굴이나 뭐 자동차 번호판 그런 이미지들이 서버 전송되지 않기 때문에 개인정보 그런 이슈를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 원본을 전송하지 않음으로써 이렇게 많은 어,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이런 강점, 그리고 이렇게 어, 클라우드 컴퓨팅에서 edge 컴퓨터로 어, 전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어, 소프트뱅크 같은 주요 아이티 기업들이 어, edge computing을 어, 몇 년 전부터 준비해왔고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은 구글의 엣지 티피유, 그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의 브레인웨이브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그러면은 어떻게 edge computing을 활용할, 것, 활용할 것인지 어, 말씀드리기 위해서 작년부터 어, 개발하, 개발하였던 어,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작년부터 한 일 년간 어, 개발했던 건데 서울시 노후 차량 단속 프로젝트에 저희는 AI 기반 차량 인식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 저희가 맡은 것은 사대문에 설치된 총 백십구 개의 카메라에서 하루에 팔십만에서 백만 대 어, 통행 차량을 인식하고 단지 여덟 개 서버에서 십, 어, 초당 십 프레임 정도로 실시간 처리를 해야 합니다. 올해 어, 삼월 달부터 이 개월간 어, 알티에스 인증을 거쳤는데 기준은 어, 검지율 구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놓치는 차량이 거의 없어야 되죠. 그 다음에 번호 인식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돼야 합니다. 결과는 뭐 훨씬 넘어서서 구십구 퍼센트 검지율, 뭐 구십칠 퍼센트 이상을 인식률을 달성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심하게 뭉개진 번호판도 인식할 정도로 거의 대부분의 번호판을 잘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어, 제일 고민되었던 것이 일단 서버 장비가 비싸고, 그 다음에 여덟 대 서버 그것만으로도 엄청 부족해서 최대한 성능을 높이고자 계속 노력했는데도 약간의 좀 그런 걸 많이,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영상 이미지가 서버에 저장되니까 이것을 뭐 개인정보든 뭐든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가 제일 어, 큰 이슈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어, 클라우드 컴퓨팅의 어, 문제점과 일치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edge computing을 통해서 이런 것, 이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합니다. 보신 바와 같이 어, 엔비디아 제슨 에이지엑스 자비어라는 조그만 장치를 가지고 그 장치에 어, 차량 인식과 번호판 인식, 그다음 번호 인식 같은 어, 인공지능 엔진을 올려서 어, 시-, 카메라부터 실시간 들어오는 영상을 영상, 영상에서 차량과 번호 인식을 하게 됩니다.
이 영상은 저희가 실제 시연하기 위해서 이제 촬영한 것인데, 실제 도로에 카메라를 설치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저장했던 것을 어, 시뮬레이션으로 모니터 출력하고 웹카메라를 통해서 어, 엣지에서 차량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거를 그대로 노트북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전혀 뭐 큰 서버가 없이 조그만 엣지 장비로도 이런 것들을 잘 수행하고 있습니다. 어, 오른쪽 하단에 이 장치가 어, 저희가 사용했던 엔비디아 제슨 에이지엑스 자비였는데 가로 세로 한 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 어, 기존의 서버에서 이제 그래픽카드 이제 지피지피유인 뭐 타이탄 V와 비교했을 때 번호판 인식과, 아, 번호판 검출과 번호 인식 성능은 뭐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느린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뭐 이 정도면 충분히 그런 것들을 잘 작동시킬 수 있을 정도로 어, 매우 훌륭합니다. 그 밖에 계속 이제 다른 장, 다른 엣지 장치들도 지원하기 위해서 뭐 구글 코랄도 어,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직 약간 성능이 좀 뭐 안 좋은 상태인데 나중에 계속 업그레이드된 버전을 내놓을 거라고 예상하고 이것도 준비를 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블레이즈는 어, 이런 이제 엔비디아나 뭐 구글 같은 그런 AI 엣지 장치를 개발한 기업 스타트업이고 저희와 긴밀히 이제 파트, 파트너십을 맺고 어, 기술을 공유하고 있는 어, 업체입니다. 이 블레이즈의 브이원피 같은 저런 칩은 크기가 어, 신용카드 정도의 크기이고 십팔 와트의 초전력 소비, 소비만 하는데 뭐 드론에 충분히 탑재, 탑재할 수 정도로 예, 막강할 뭐 장치인 것 같습니다. 뭐 속도도 십사 점 오 teraflops 정도이고 엔비디아 아까 보였던 그것이 이십 teraflops 경우 감안하면 가격은 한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인데 충분히 가격 경쟁력이 있을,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이 엣지, 어, 뭐, Edge computing을 마음 에이아이 연동시켜서 어, 고객이 마음 에이아이 연-, 연결하면 어, 각종 뭐 아이오티 기기들과 edge computing을 자, 어, device를 관리하고, 어, 결과 나온 데이터를 바로 받아서 처리할 수 있도록 어, 준비할 예정입니다. 저희는 그래서 모든 아이오티 기기를 에이아이로 인식해서 연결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그럼 Edge computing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